천천히 믹싱을 하면 카드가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오,
바로 선택하신
오! 특히 이거 너무 신기했어요.
아, 진짜요? 아, 네네.
네.
아, 이게 저희 마법사들은 진짜 그냥 빛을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이제 믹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오, 그러면은 DJ 이름 뭐예요?
반갑습니다. 난리범석입니다. 아, 오늘은 또 진짜 정말 특별하게도 월드스타이신 DJ 소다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DJ 소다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DJ 소다님이 이제 음악을 믹싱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마술사가 믹싱하는 건 어떤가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제가 마술을 준비해봤어요.
아, 네.
일단 첫 번째는 이거는 예언입니다. 제 예언은 제가 건들 수 없게 이쪽에다가 잘 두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활용할 건 바로 이 카드 마술인데요. 일단 카드를 52장이 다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걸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드를 그대로 드릴 테니까요. 한번 섞어주시면 됩니다. 마음대로. 네. <laughs> 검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빼주시고 중간에서 카드 한 장을 고르실 거예요. 아무거나 하나, 네, 찝어주시고, 네, 본인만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카메라에도 한 번만 비춰주세요. 확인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그 상태로 내려놓으시고 제가 예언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있는 예언하고 지금 뽑으신 카드하고 일치하면 정말 신기하겠죠?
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뽑으신 카드는 바로 이거일 겁니다.
아닌데요?
6 다이아몬드 아니에요?
아니요.
혹시 뽑으신 카드가 아, K 스페이드. 그렇죠. 아, 이렇게 맞추는 거는 그냥 일반 마술인 거잖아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고 했던 거는 믹싱을 보여드린다 그랬잖아요. 핸드폰을 꺼내주시고 핸드폰에서 플래시를 켜주시면 됩니다. 네, 플래시를 켜주시고, 네, 그 다음에 뒤집어서 놔주시고요. 아니요, 이거 말고 핸드폰을 뒤집어서 이 상태로 놔주시고, 혹시 이 예언이 어떤 카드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아까 6, 네, 6 다이아몬드.
6. 네네.
근데 이 6 다이아몬드를 이제부터 마법사가 어떻게 빛을 활용해서 믹싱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잘 보여드리면 일단 이 카드는 이렇게 보이시면 6 다이아몬드라는 걸 비춰서 보여줘요. 그쵸? 이제부터 이 6 다이아몬드를 천천히 믹싱을 하면 카드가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바로 선택하신
어,
K 스페이드입니다.
뭐예요? <laughs>
자, 이렇게 만져보셔도 네, 진짜 사진이고요.
어,
자, 이 사진은 제가 이렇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신기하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일단 핸드폰 드리고요. 아, 근데 또 이렇게만 끝내면 조금 아쉽잖아요. 카드로 하는 믹싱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magic을 꺼내서 이쪽에다가 한번 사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요.
네네, 여기다가 드릴 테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소다님의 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카드를 어떻게 믹싱할 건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카드를 찢을 거예요. 그러면 카드가 정확하게 두 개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두 개를 어떻게 믹싱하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특별한 방식으로 믹싱을 해볼 거예요. 소다님의 사인한 카드가 천천히 거꾸로 믹싱이 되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뭐지? 되게 멍 때리는 마술. <laughs>
아, 워낙 신기해서 멍을 때리는.
네, 저를 멍 때리게 만들어주셨어요.
네. 네.
특히 이거 너무 신기했어요.
아, 진짜요? 아, 네네.
네.
아, 이게 저희 마법사들은 진짜 그냥 빛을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이제 믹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그러면은 DJ 이름 뭐예요?
네.
<laughs>
<laughs> 아, DJ 난리범석으로.
아, DJ 난리범석 씨.
<laughs> 네네.
어.
자, 여기까지 난리범석이었고요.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난리범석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